1947년 8월 15일 인도가 영국의 식민으로부터 독립하자 사람들은 드디어 자유를 얻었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참혹한 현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바로 인도와 파키스탄의 분할 독립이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영국은 더 이상 거대한 인도를 통치할 힘을 잃었고 결국 1947년 인도의 독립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 인도는 원래부터 힌두교와 무슬림이 섞여 살아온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독립하라고 하니 힌두교는 인도를 하나의 통합된 국가로 세우자고 주장하고 무슬림은 힌두교가 압도적으로 많으니 무슬림이 차별받을 수밖에 없다며 아예 독립된 별도의 나라, 즉 파키스탄을 요구한 것입니다. 결국 영국은 이 갈등을 조정하지 못한 채 나라를 종교별로 나누어 독립시키는 방안을 택했습니다. 그 결과 힌두교도 중심의 인도와 무슬림 중심의 파키스탄이 각각 독립국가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인도는 힌두교 인구가 많은 지역을, 파키스탄은 무슬림 인구가 많은 지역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바로 사람들의 삶이었습니다. 국경이 하루아침에 그어지자 수천만 명이 종교에 따라 삶의 터전을 옮겨야 했는데 무슬림들은 인도에서 파키스탄으로, 힌두교와 시크교도들은 파키스탄에서 인도로 떠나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약 1,500만 명이 난민이 되었고 국경 지역에서는 힌두교와 무슬림 사이에 유혈 충돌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학살, 약탈, 방화가 이어지면서 100만에서 200만 명이 목숨을 잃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심지어 난민을 태운 기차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내부의 모든 승객이 몰살당한 채 발견되는 참혹한 사건도 있었는데요. 이 국경 분할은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에 깊은 불신과 적대감을 심어놓았고 그 상처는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후 두 나라는 카슈미르 영토 문제를 두고 여러 차례 전쟁을 벌였으며 오늘날에도 서로 핵무기를 겨눈 채 불안한 긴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독립 직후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문맹률은 80%에 달했고 굶주린 아이들이 길거리에 넘쳐났습니다. 농업은 전통적 방식에 머물러 생산성이 낮았고 산업 기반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런 나라의 첫 총리로 취임한 사람이 자와할랄 네루였습니다. 그는 독립운동 시절부터 늘 고민했습니다. 겨우 영국으로부터 독립했는데 또다시 서구 자본에 기대야 한다면 그런 독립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이 질문 끝에 네루가 택한 길은 혼합 경제였습니다. 예를 들어 철강을 보겠습니다. 당시 인도 정부는 바이라이 철강 공장을 국가 주도로 세우고 민간 기업이 함부로 철강 시장에 뛰어들지 못하도록 규제했습니다. 철강은 인도의 산업화를 끌어갈 기초 자원이라 정부가 직접 손에 쥐고 있었던 겁니다. 반면 일반 소비재 시장, 이를테면 비누, 옷감, 식품 같은 건 민간 기업이 생산했지만 가격을 마음대로 올리거나 외국 자본이 독점하지 못하도록 정부가 규제를 걸었습니다. 쉽게 말해 뼈대는 정부가, 살은 민간이 붙이는 방식이 바로 네루의 혼합경제였던 것이죠. 이른바 허가라지 체제. 모든 사업은 정부 허가 없이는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공장을 하나 세우려면 혹은 새로운 상품을 팔려면 정부 관청에서 허가를 받아야 했죠. 그런데 그 절차가 너무 복잡하다 보니 기업가들은 기술을 개발하거나 장사를 준비하는 대신 정치인에게 줄을 서고 서류를 제출하며 허가 도장을 받는데 더 많은 시간을 써야 했습니다. 네루는 외국 자본에 종속되지 않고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고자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경제가 활력을 잃고 허가 없이는 못 움직이는 나라라는 족쇄에 스스로를 가둔 셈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1991년 인도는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바닥나 국가 부도 위기에 직면한 것이죠. 실제로 인도 정부는 런던까지 비행기를 띄워 인도의 금을 팔아치우는 굴욕을 겪었습니다. 국민들은 경악했습니다. 이때 권력을 잡은 나르시마 라오 총리와 만모한 싱 재무장관은 중대한 결단을 내립니다. 이제 개방하지 않으면 인도는 끝난다. 그리고 마침내 인도는 철저히 닫혀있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관세는 내려갔고 외국 기업의 진출이 허용되면서 인도의 시장은 서서히 세계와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허가를 내주지 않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던 허가 라지 체제는 점차 완화되었고 기업들은 마침내 자유롭게 경쟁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게 된 것이죠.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분야에서 인도는 세계를 놀라게 합니다. 바로 정보기술이었습니다. 사실 인도의 IT 신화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었습니다. 영국 식민지 시절부터 이어진 영어 사용과 1950년대부터 정부가 세운 인도 공과대학 같은 명문 이공계 대학이 씨앗이었습니다. 인도 공과대학에서 배출된 수많은 엔지니어들은 미국 실리콘밸리로 건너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에서 두각을 나타냈는데요. 그들은 세계적 기업에서 팀을 이끌며 인도인 개발자 없이는 프로젝트가 굴러가지 않는다는 평가를 들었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러한 인재들이 다시 인도로 귀국해 회사를 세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인도의 두뇌가 해외에서 배운 경험과 자본을 거꾸로 모국으로 흘려보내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 물줄기가 향한 곳이 바로 방갈로르였습니다. 한때 군사기지와 조용한 주거단지에 불과했던 이 도시는 1990년대 중반부터 마이크로소프트와 IBM, 인포시스와 타타 컨설턴시 서비스 같은 기업들이 줄줄이 연구소를 세우면서 급격히 변했습니다. 2000년대 초 인도의 경제 성장률은 매년 7에서 8%에 달했습니다. 수억 명이 빈곤에서 벗어나 중산층으로 올라왔고 델리와 뭄바이, 하이데라바드 같은 대도시는 건설 붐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인도가 되고 있었습니다. IT 신화와 함께 인도는 국제사회에서 점점 더 큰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인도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대도시는 계속 발전하고 있었지만 농촌은 여전히 가난했습니다. 게다가 인도의 신분제도, 즉 카스트 제도의 잔재는 여전히 사람들의 발목을 붙잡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에 폭염과 홍수가 반복되며 기후 재난까지 겹치자 농업과 도시 인프라 모두에 부담이 더해졌습니다. 결국 인도의 성장은 분명했지만 그 성장이 모든 사람에게 같은 속도로 같은 방식으로 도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가 무너져 내리지 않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젊은 인구와 작동하는 제도였습니다. 인도는 이미 세계에서 가장 젊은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전체 인구의 절반이 25세 이하였죠. 이에 대해 많은 서구학자들은 걱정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인구를 어떻게 먹여 살릴 것인가? 그러나 인도의 지도자들은 시각을 달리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들을 일자리로, 교육으로 이끌 수 있다면 그 자체가 가장 큰 자산이다. 이 젊은 인구는 글로벌 기업들에게도 매력적인 존재였습니다. 값싸면서도 영어가 가능한 인력, 그리고 무궁무진한 내수시장 덕분에 인도는 외국 자본을 끌어들이는 거대한 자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구만으로는 강대국이 될 수 없었습니다. 인도를 뒷받침한 또 하나의 축은 민주주의 제도였습니다. 독립 직후 인도는 식민지에서 막 벗어난 가난한 나라 중 드물게 보통 선거를 도입했는데요. 문맹률이 80%였던 나라에서 투표를 한다는 건 서구 정치학자들 눈에는 실험에 가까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는 꿋꿋이 선거제도를 밀고 나갔습니다. 이러한 인도 민주주의에 큰 위기가 찾아온 적이 있는데 1975년 인디라 간디 총리가 내부 혼란을 이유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여 야당 지도자들을 대거 체포한 것이죠.
이는 현직 총리가 직접 벌인 사상 초유의 친위 쿠데타였으며 인디라 간디는 이 기간 동안 절대 권력을 휘두르며 독재자로 군림했습니다. 국가 비상사태는 무려 2년간 지속되었고 인도 전역은 혼돈에 빠졌습니다. 경찰들은 영장 없이 무자비하게 정치범들을 잡아들이며 고문을 자행했고 예정된 선거들은 무기한 정지되었습니다. 그렇게 독재를 굳혔다고 생각한 인디라 간디는 정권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비상사태를 해제하고 대국민 투표를 다시 실시합니다. 그러나 인디라 간디 총리와 여당은 그 투표에서 보기 좋게 패배하며 정권이 교체됩니다. 독재냐 민주주의의 회복이냐 라는 중대한 기로에서 국민들은 민주주의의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덕분에 인도의 민주주의는 지켜질 수 있었으며 이 국가 비상사태 기간은 인도의 유일한 독재 시기로 평가되며 흑역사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인도의 경제와 제도를 지탱하는 또 하나의 힘은 군사력이었습니다. 특히 1962년 중국과의 국경 분쟁 그리고 중국의 핵실험 성공은 인도에게 핵무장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한 사건이었죠. 1974년 인도는 첫 번째 핵실험을 단행합니다. 이름은 스마일링 부다. 부처님 오신 날이 진행돼서 이렇게 불렸지만 사실 이 실험은 중국과 파키스탄에게 인도도 이제 핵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것이죠. 이러한 흐름에 편승하여 1998년 아탈 비하리 바지파이 총리 시절 인도는 연속 핵실험을 감행하여 명실상부한 핵 보유국이 되었고 그 직후 파키스탄도 맞불 실험을 하면서 남아시아는 하루아침에 핵 강대국들의 대치구도로 바뀌었습니다. 이렇듯 인도는 핵실험 성공을 통해 국제 정치에서 독자적인 세력으로 발전했음을 전 세계에 선포하였습니다. 군사력과 맞물려 인도가 힘을 키운 또 다른 영역은 우주였습니다. 2008년 인도는 달 탐사선 찬드라얀 1호를 발사해 달 궤도에 올랐습니다. 2014년에는 아시아 최초로 화성 궤도 진입에 성공했죠. 당시 서방 언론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인도는 서구의 10분의 1 비용으로 화성 탐사에 성공했다라는 평가가 뒤따랐죠. 이 성과는 국가적 자존심이었습니다. 인도 국민들은 TV 앞에 모여 탐사선이 궤도에 진입하는 순간을 지켜보며 환호했고 우리는 더 이상 가난한 나라가 아니다라고 외쳤습니다. 또한 외교적 측면에서도 인도는 독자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존재감을 굳혔습니다. 젊은 인구, 민주주의의 제도적 안정, 군사와 우주의 힘, 이 세 가지는 인도를 미국과 중국 사이에 제3의 축으로 세워주었는데요. 인도는 중국 견제를 위해 미국과 손을 잡았고 그와 동시에 러시아와는 전통적 동맹을 유지했습니다. 즉 인도는 어느 한쪽에 휘둘리지 않고 국제 무대에서 점점 더 독자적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것이죠. 인도의 외교는 오랫동안 비동맹 노선이었습니다. 냉전 시기 네루 총리는 미국과 소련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으며 제3세계 국가들과 연대하는 길을 택했죠. 하지만 21세기에 들어 인도는 실용 외교를 강화합니다. 미국과는 군사훈련, 경제협력, 핵협정을 통해 관계를 심화시키고 러시아와는 전통적 무기 수입, 에너지 협력을 유지하며 중국과는 국경 분쟁과 경제 경쟁 속에서도 교역을 이어갔습니다. 인도는 한쪽에 완전히 기대지 않고 줄타기 외교를 통해 모든 강대국과 최소한의 공간을 확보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이 터지자 인도는 또 다른 방식으로 국제사회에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백신 외교였습니다. 세계 최대의 제약 생산국답게 인도는 세계의 약국이라 불리며 저렴한 백신을 아프리카, 동남아 국가들에게 공급했습니다.
인도의 백신 생산량은 전 세계 생산량의 13.4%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 다음으로 많은 공급량입니다. 비록 자국 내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백신 잠정 수출 중단을 선언하는 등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이러한 백신 외교는 코로나19 팬데믹 확산의 원인인 중국의 입장과 대비되어 인도는 중국 견제와 동시에 국제사회로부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국가라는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물론 인도의 외교가 늘 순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2020년 히말라야 국경에서 인도와 중국 군인들이 충돌해 수십 명이 사망했습니다. 일명 갈완 계곡 충돌 사건. 인도와 중국은 1996년에 국경에서 총기 폭파물 사용 금지 협정을 맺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총을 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병사들이 돌을 던지고 못이 박힌 곤봉 같은 원시적인 무기를 사용했으며 이 장면은 국제 언론이 집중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건국부터 현재까지 끊임없이 갈등을 겪고 있는 파키스탄과의 관계는 인도 안보 전략에 있어서 심각한 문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2025년 5월에는 두 국가의 접경지대인 카슈미르 지역에서 발생한 무장 테러로 인해 양 국가 모두 군사작전을 펼치는 등 여전히 풀리지 않는 관계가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두 국가는 앞서 언급했듯이 핵무기를 보유한 국가이기 때문에 늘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인도가 이렇게 급격히 발전하면서 동시에 수많은 문제도 발생하게 됩니다. 델리의 고층 빌딩 옆 골목길 한쪽에서는 최신 아이폰을 든 젊은 직장인들이 카페에 줄을 서고 있지만 불과 몇 미터 떨어진 곳에서는 깨끗한 물조차 구하기 힘든 아이들이 바닥에 앉아 밥을 먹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인도의 두 얼굴입니다. 눈부신 성장, 그러나 깊어지는 불평등. 1991년 개방 이후 인도의 GDP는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러나 그 부가 고르게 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델리, 뭄바이, 방갈로르 같은 대도시는 초고층 빌딩과 글로벌 기업으로 가득 찼지만 시골 마을에서는 여전히 전기가 하루에 몇 시간밖에 들어오지 않는 곳이 많습니다. 수억 명이 중산층이 되었지만 여전히 2억 명 이상이 하루 2달러 이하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강대국의 명성 뒤에는 거대한 빈부격차가 가려져 있는 것이죠. 또한 인도는 다민족, 다종교 국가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종교와 민족 갈등이 끊임없는 곳이기도 하죠. 인도에는 모든 종교를 동등하게 존중한다라는 헌법이 존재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례로 2019년 모디 정부가 추진한 시민권법 개정안은 무슬림 소수자들을 차별한다는 비판을 받았으며 이제는 법적으로 금지된 카스트 제도의 잔재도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어 하층 계급 출신들은 경제적 기회와 사회적 지위에서 불평등을 겪고 있죠. 즉 인도는 빠르게 성장했지만 종교와 계급 갈등이라는 발목 잡는 문제 때문에 여전히 골치 아픈 현실을 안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그림자는 환경입니다. 델리의 겨울은 이제 스모그와 함께 찾아옵니다. 세계 최악의 대기오염 도시 중 상당수가 인도에 몰려있고 급격한 산업화와 자동차 증가가 공기와 강을 병들게 했습니다. 또한 지구온난화는 인도 농업에 치명적입니다. 매년 폭염과 홍수가 반복되며 기후위기는 인도의 인구 보너스를 오히려 인구 부담으로 바꿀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더불어 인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더러운 위생 또한 인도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2014년 이전까지만 해도 인도 인구의 40% 이상이 화장실 없이 야외에서 배변을 처리할 정도로 인도의 위생 문제는 심각한데 이는 하수 처리와 식수 공급에 관한 인프라 부족이 주 원인입니다.
게다가 인도에서는 전통적으로 화장실 청소나 오물 처리 같은 일을 불가촉 천민이 맡아왔기 때문에 사회적 시선과도 연결된 문제이기도 하죠. 인도 정부도 위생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2018년부터 수천억 원의 예산을 들여 갠지스강 정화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등 여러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여전히 농촌과 도시 간의 위생 인프라 격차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한 외신 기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도는 강대국이 되고 싶어 하지만 아직도 가난한 나라다. 실제로 인도는 겉으로 드러나는 경제 지표로만 보면 미국, 중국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고 말할 수 있지만 국민 개개인의 생활 수준에서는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강대국의 조건은 모두 갖춘 인도. 과연 인도는 내부의 문제도 해결하고 진정 누구나 인정하는 세계적인 국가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